최근 코스트코가 주차 대란으로 몸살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주말에는 몰려드는 인파로 주차장 진입으로만 삼십 분 넘게 걸린다고 하는데요. 지난주에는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를 진행해서 매장 앞 도로는 물론 인근 주차장까지 만원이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물건을 사기 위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을까요? 오늘 살림연구소 오클에서는 코스트코 인기의 비결, 블랙 프라이데이 꿀템 열 가지를 조사해봤습니다. 어떤 꿀템들이 있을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빠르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코스트코 꿀템 탑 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식기세척기를 구매할 때 꼭 함께 사야 할 이것 한 번쯤 들어보셨죠? 바로 프로시 식기세척기 세제인데요. 세제, 소금, 린스가 한 번에 들어간 올인원 타블렛 세제로 맘카페에서 정말 유명한 제품이에요. 오십 년 역사의 독일 기술력이 고스란히 들어간 세제가 기름때를 한 번에 싹! 그 뒤로 소금과 린스가 잔여 세제를 녹여내고 물기를 빠르게 제거해 주는데요. 식기세척기에 돌려도 남아있는 계란이나 우유 비린내도 깔끔하게 없애주더라고요. 여기에 따로 계량해서 넣을 필요가 없는 타블렛 형태인 점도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것 하나면 일주일 동안 반찬 걱정이 없습니다. 무지막지한 가성비에 맛까지 챙긴 제품인데요. 일반적으로 마트에서 판매하는 돼지 불고기는 저렴한 뒷다리살을 많이 사용하지만 코스트코는 다릅니다. 고기에 진심인 코스트코는 돼지 앞다리살을 사용해 만들었는데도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만 원도 안 합니다. 처음 가격표를 보고 이게 맞나 여러 번 확인했을 정도라니까요. 맛은 평범하지 않냐고요? 삼십 년 경력의 제육 감별사인 제가 직접 먹어본 결과 오 점 만점에 오 점! 고기도 부드럽고 소스는 달콤 짭짤한 게 입에 착착 감깁니다. 여러분도 이번 주말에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앞으로 밥은 플라스틱 용기 대신 여기에 보관하세요. 요즘 플라스틱 내열 용기 많이들 사용하시죠? 아무리 괜찮다고 해도 뭔가 찝찝한 마음이 들어서 쓰기가 꺼려지는 건 사실이에요. 게다가 생각보다 이염이 잘 돼서 오랫동안 사용하기 힘들더라고요. 어떻게 할까 고민 중에 코스트코에서 발견한 꿀템이 바로 락앤락 한 끼 밥용기입니다. 사용해보니 왜 미리 안 샀나 후회가 되더라고요. 이 제품은 유리로 만들어져서 환경 호르몬이나 이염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게다가 뚜껑에는 스팀홀이 있어서 밥에 있는 수분의 양을 기가 막히게 조절해줍니다. 덕분에 전자레인지에 밥을 데워도 건조해지지 않고 새로 지은 밥처럼 촉촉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게다가 실리콘 뚜껑이 손잡이처럼 몸통을 감싸고 있어서 집게나 장갑 없이도 뜨겁게 달아오는 그릇을 쉽게 잡을 수 있는 점도 정말 좋았습니다. 만두 속에 새우 한 마리가 머리부터 꼬리까지 통째로, 듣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식당에서나 먹던 통새우 만두를 이제 집에서 즐겨보세요. 새우와 잘 어울리는 양파, 부추가 함께 들어있어서 맛뿐만 아니라 식감까지 좋은 제품인데요. 만두피도 얇게 만들어져 텁텁한 밀가루 맛이 전혀 안 나더라고요. 봉지 끝부분을 살짝 자르고 전자레인지에 사 분만 돌려주면 저녁 준비 끝! 반찬이나 술안주로도 훌륭해서 저는 매번 쟁여두고 먹는 제품입니다.
수세미계의 아수라 백작이 나타났습니다. 한쪽 면은 특수 처리된 거친 표면으로 되어 있어서 잘 지워지지 않는 오래된 찌든 때 제거에 좋고, 나머지 면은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특히 표면에 있는 오돌토돌한 돌기 때문인지 찌꺼기가 잘 끼지 않아 항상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만 봐도 군침이 도는데요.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마블링의 코스트코 꽃갈비살을 소개합니다. 미국산 소고기여도 냉장으로 들어온 제품이라서 그런지 한우 못지않게 신선하더라고요. 맛은 비슷한데 가격은 한우의 절반. 이번 주는 코스트코 소고기로 가족들과 함께 기분 좋은 한 끼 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요즘 부라타 치즈 맛에 푹 빠졌는데요. 치즈만 먹어도 맛있고 파스타에 넣으면 더 맛있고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색다른 맛으로 놀라게 하는 부라타 치즈. 유로포멜라 부라타 치즈엔 백 그램짜리 부라타 치즈가 네 개 들어있는데 다른 제품들과 달리 각각 낱개로 포장되어 있어 하나씩 해동해 먹기 딱 좋습니다. 아침에 부라타 치즈에 올리브 오일과 소금만 조금 뿌려 한번 드셔보세요. 신세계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가장 뜨거운 트렌드 식품, 탕후루도 아니고 마라탕도 아닙니다. 바로 돌리 카다이프 피스타치오 초콜릿, 일명 두바이 초콜릿이에요. 편의점에도 유사 제품이 많지만 이 제품이 원조와 가장 비슷해서 매번 품절된다고 해요. 이 제품은 박스에 총 네 개가 들어있어요. 반으로 갈라 단면을 보니 실제 두바이 초콜릿 원조와 매우 비슷하더라고요. 특히 카다이프가 튀르키예산이라 그런지 더 원조 느낌이 나는 것 같았어요. 먹어보니 겉은 달달했고 속에 들어있는 카다이프의 잘고 바삭한 식감이 정말 좋았어요. 끝맛으로 피스타치오 크림의 고소함이 올라오면서 세 가지 맛의 조화가 아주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비누로 유명한 브랜드 보테니컬 아시죠? 인공 방부제 없이 천연 에센셜 오일을 사용해 인체에 무해하고 향기도 좋아서 유명한데요. 이번에 비누보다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핸드 워시가 올해 새로 출시되었답니다. 칠백오십 밀리리터 대용량 두 개 세트가 단돈 만 천구백구십 원이에요. 보통 손세정제는 용량이 적고 가격이 비싼데 보테니컬 핸드 워시는 가성비가 정말 뛰어나요. 호주산 토종 카카두 플럼과 유기농 알로에베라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손을 부드럽게 세정하면서 수분 공급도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어요. 직접 짜봐서 확인해봤는데요. 투명한 주홍빛이 도는 노란 색감으로 묽으면서도 부드러운 질감이에요. 손가락으로 롤링해보면 자극 없이 부드러운 촉감이 느껴지고 동시에 레몬그라스 향이 은은하게 퍼지더라고요. 손을 다 씻고 나서도 미끌거리거나 뻑뻑하지 않고 딱 적당한 부드러움이 남아 건조해지는 가을과 겨울에 사용하기에 정말 딱인 것 같아요. 제철 과일인 무화과로 만든 성심당의 무화과 시루는 구매하려면 기본 두 시간 웨이팅이 필요하죠. 웨이팅을 기다리기 힘드신 분들이나 거리가 멀어 구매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추천드려요. 바로 베이커리 코너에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 무화과 타르트입니다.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다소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크기가 일반 케이크 삼 호 정도로 크고 과일도 듬뿍 올라가 있어 먹는 순간 값어치를 한다고 느꼈어요. 잘라서 단면을 보니 프랑스산 타르트 시트 위에 달콤한 아몬드 필링, 건조 무화과 잼, 코코넛 크림치즈가 겹겹이 쌓여 있더라고요.
한 입 먹어보니 바삭한 타르트와 부드러운 크림이 어우러져 조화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무화과가 지금 제철 과일이라 판매 중일 때 꼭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은 코스트코 블랙 프라이데이 꿀템 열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추천하는 여러가지 살림 꿀템이나 꿀팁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